반갑습니다. 여러분의 보좌관 주식대박 보좌관입니다. 화이팅! 이번 영상은 8월 11일 화요일 10분 아침 시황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전일 국내 증시부터 살펴볼 텐데요. 코스피가 1.48%, 코스닥이 0.6% 상승했고 하락 종목 수가 여전히 1000개를 넘는 모습입니다. 상승 종목 수는 하락 종목 수 대비 약 한 250개 정도 많은 모습이었고요. 전일 국내 증시 수급을 살펴보겠습니다. 개인이 이틀 2거래일 연속 매수하는 모습이고요. 외국인은 어제 매도했어요. 1300억 원 매도했고 외국인은 이틀 연속 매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관은 무려 10거래일째 매도하는 모습입니다. 금융투자랑 은행이 좀 매수를 했고 큰 금액은 아닌데 보험, 투신, 사모펀드, 기타 금융, 연기금 모두 매도를 하는 모습이었고요. 개인의 수급이 중심이 되어 상승하고 있다는 거 지속되는 모습입니다. 코스닥 개인이 3거래일째 매수를 나타내고 있고요. 어제 외국인과 기관은 매도를 했습니다. 기관에서는 금융투자가 약 270억 매수하는 모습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역시나 코스닥도 코스피만큼은 아니지만 개인 수급 위주로 상승하고 있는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돌아와서 전일 국내 증시 어떤 흐름이 있었는지 내용 살펴보면요. 예상보다 호조세 보인 미국 7월 고용 지표와 개별 섹터 이슈의 반응을 보인 국내 증시는 자동차, 금융 등 경기 민감 업종을 중심으로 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오늘 새벽에 끝난 미국 증시도 경기 민감주 중심의 상승이 나왔죠. 업종별 지수 등락은 운수장비, 증권, 보험 업종이 상승한 반면 전기가스 업종 하락했습니다. 코스피에서 외국인이 약 1,300억 원을 매도했지만 전통적인 경기 민감 업종에 대해서는 매수를 보인 것이 특징적이었고요. 기관은 좀 전에도 살펴봤지만 10거래일 연속, 그러니까 일주일이 5거래일이니까 2주째 연일 매도를 하고 있는 것도 알 수가 있고요. 현대차의 전기차 전용 브랜드 출시 소식 및 미국의 수소트럭 업체인 니콜라가 현대차와 협업 의사를 밝혔다고 전해진 영향으로 현대차 그룹주의 동반 상승 및 차 부품, 그리고 전기차, 수소차 등 전반적인 강세를 보였습니다. 근데 니콜라가 그 전에도 협업 의사를 두 번 정도 밝혔다고 하죠. 네. 또한 증시 호조 및 2분기 실적 기대감에 증권 보험업종의 대형 금융주의 상승도 두드러졌고요. 한편 아시아 주요 증시는 혼조세 마감했습니다. 일본, 홍콩이 하락했고 대만과 중국은 좀 상승하는 모습이었고요.
네, 미국 증시 살펴보겠습니다. 3대 다우, S&P 500, 나스닥 이렇게 3대 지수 중에 나스닥만 하락했는데 나스닥은 이틀째 하락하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다우 지수가 오히려 최근에 좀 강한, 상대적으로 강한 모습이 나오고 있다는 거 알 수 있고요. 다우가 1.3% 상승했고 S&P 500 강보합, 나스닥 0.4% 하락했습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강보합 마감했고요. 기술주 중에서는 뭐 인텔, 애플 정도만 좀 상승했습니다. 애플이 1.4% 상승했고 인텔이 2.5% 상승했고 마이크로소프트 2%, 아마존 0.6%, 알파벳 0.1%, 테슬라 2.4% 하락했고요. AMD 3% 하락했고 넷플릭스도 하락, 모더나도 하락 2.8%, 니콜라가 국내 증시에서 이제 현대차 그룹주들도 상승 보였는데 니콜라도 함께 상승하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애플이 좀 기술주 중에서 눈에 띄게 상승하는 모습이었는데 중국 매출 감소 우려에도 불구하고 목표 주가 상향 소식으로 상승할 수 있었고요. 그리고 여기 많은 종목군들 중에서도는 없지만 TSA 교통안전국에서 9일 미국 공항 이용객 수가 83만 명을 넘어서면서 팬데믹 이후 최고치를 경신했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항공주가 상승했죠. 보잉이 5.5%, 델타 항공이 7.9%, 아메리칸 에어라인이 7.4%, 그러니까 항공업종이 크게 상승했고 또 라스베가스 샌즈가 7.5%, 윈 리조트가 약 10% 상승하면서 리조트, 카지노 회사들도 큰 상승을 보였다는 것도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미국 증시 좀 내용 살펴보면 장 초반에는 트럼프의 행정명령으로 인한 정치 마찰 우려가 지속되면서 S&P 500과 나스닥은 장중에 초반에 하락 전환하는 모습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애플이 상승 전환하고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항공업종과 리조트 회사들에 대한 긍정적인 소식이 전해지자 증시가 이제 상승 전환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고요. 미중 갈등은 지속되는 모습인데 미국의 홍콩 행정장관을 비롯한 11명의 제재를 발표한 데 이어서 이날은 중국 정부가 공화당 의원 등 11명의 미국인에 대해 제재를 발표했습니다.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이런 모습인 거죠. 3대 지수 중에 나스닥이 이틀 연속 하락 마감인데 일부 기술주들의 약세 원인은 틱톡과 위챗 제재로 미국 기업들의 중국 내 매출이 감소할 수 있다는 우려 때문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한편 골드만삭스는 내년 미국 경제 전망을 기존 5.6%에서 6.2%로 상향 조정한 것은 긍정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유럽 증시도 전반적으로 상승 이어갔습니다. 독일 강보와 큰 상승은 아니지만 영국과 프랑스가 각각 0.34%, 또 이탈리아 약 0.7% 상승했는데 중국 경제 지표가 개선세를 보이고 트럼프 대통령 행정명령을 통해 실업수당 추가 보조금 부분 연장한 것이 긍정적으로 작용하는 모습입니다. 중국이 이제 0.7%대 상승을 보였는데요. 미국과 중국의 갈등은 여전합니다만 7월 생산자 물가지수가 전년 대비해서 2.4% 하락하면서 전월보다 개선되었고, 또 7월 소비자 물가지수 CPI가 전년 대비 2.7% 상승하면서 전월보다는 높아졌지만 예상치에 부합하면서 안정을 보인 것이 투자 심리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었습니다. 또한 이강 중국 인민은행장이 올해 중국 경제가 플러스 경제 성장을 달성할 것이라는 긍정적인 전망을 한 것도 증시에 우호적으로 작용할 수가 있었고요. 유가와 금을 보면 유가는 중국 지표 호조 및 아람코의 수요 낙관 소식으로 1.7% 상승했고, 금 가격은 미국 부양책 기대감 등의 0.6% 상승했습니다. 주요 일정 살펴보면요. 독일 8월 GW 연구소 경기 기대지수 발표가 있고요. 미국 7월 전미 자영업연맹 소기업 낙관지수, 7월 생산자 물가지수, 7월 온라인 구인광고 지수 등이 발표 예정에 있고요. 또 메리 데일리 샌프란시스코 연방준비은행 총재의 연설도 예정되어 있습니다. 오늘 자정 넘어서 있습니다. 연설은 현재 시간이고요. 국내 증시 포인트 말씀을 드리면 방송 영상 시작하면서 초반에 수급 확인하면서 말씀도 드렸지만 개인 투자자들의 적극적인 매수세에 힘입어 증시 주변 환경보다 유동성에 의한 시장의 움직임의 경향은 당분간 이어질 것으로 전망할 수 있겠습니다. 이에 따라 적극적인 투자자라면 미국 증시에서 그간 상승을 주도해온 기술주 및 언택트 관련주가 차익 매물에 출회되는 반면 그동안 부진했던 경기 민감주가 반등세를 이어가는 모습을 감안한 업종별, 종목별 로테이션에 초점을 맞출 필요가 있겠다는 말씀 드릴 수 있겠고요. 미국 지수 살펴보면요. 다우산업지수 지난 2월 말 부담이 됐었던 곳은 지금 돌파를 하면서 계단식 상승에 가까운 점진적인 그러나 상승폭은 커지는 모습입니다. 지금 다우산업지수 종가 고가의 모습이 5거래일째 이어지고 있을 정도로 다우산업지수 투자 심리도 견조한 모습인 것 알 수가 있습니다. S&P 500 지수 큰 상승은 아니지만 5일선 따라가는 모습입니다. 장중에 하락하는 모습도 나왔지만 5일선 부근에서 저가 매수세 유입되면서 상승 마감할 수 있었고요. 나스닥 지수 5일선은 지켰었는데 오늘 새벽 끝난 흐름은 5일선 이탈했지만 그래도 아래꼬리 달리는 모습은 뭐 아우 안 좋다 이런 것은 아니고 또 오늘 아래꼬리를 저점으로 해서 기술적 반등이 나오면 또 좋은 흐름 이어갈 수 있겠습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강보합 마감했고요. 나스닥처럼 아래꼬리 길게 달리는 저가 매수세 유입되는 모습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네, 전반적으로 다양한 내용 살펴봤고요. 오늘 10분 아침 시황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영상물 아래에 좋아요 클릭은 큰 힘이 됩니다. 성공 투자하시기를 기원하겠고요. 감사합니다.